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조를 찍어볼 텐데요.
아, 안녕하세요.
네, 이 조 보도입니다.
스그시.
이 조 보도입니다. 이주호라고 써있죠? 이조는 어딨냐면 여기 있습니다.
어, 원숭이 미치는 속보!
확대를 시켰습니다. 여기 저기 보이죠? 확대를 시켰습니다.
확대시키겠습니다.
네, 맞죠? 이렇게 하면 확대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쓰레기 같은 얼굴.
네, 저기 개쓰레기 같은 얼굴이 있군요. 아,
제 또라이 같은.
봐봐, 여기 개쓰레기 얼굴이 찍혔습니다. 네, 여기 개쓰레기 얼굴입니다. 그 다음 핸드폰은 게임이 안 되고요. 아무거 이제 저, 전화랑
필요 없는 핸드폰이군. 지금 방금 치킨을 처먹었습니다. 됐어. 아, 너도 그만해. 자, 자, 자.
네, 이조호 씨입니다.
치크 주 이 호가 먹은 치킨.
이조가 먹은 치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각입니다.
치킨 조각. 네, 이조는 저기 이조입니다.
동원아, 이것도 보자.
마지막 마지막 반석이습니다. 에이틴 뉴스 끝.
엘티뉴스 벌 끝났죠.
범인이다.
엘티뉴스 끝났어. 아, 한참 재밌었는데.